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각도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타오바오에서 구매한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 사이즈가 좀 큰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넓게 잡아봤어요. 책상에서 촬영하면 이게 잘 안 나오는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새로운 느낌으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면서 이제 집에 쓸 수 있는 생활용품들을 많이 구매했거든요. 타오바오에서. 타오바오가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다양한 디자인들의 제품들을 팔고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장바구니에 넣어봤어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요거? 요거는 휴지 케이스예요. 귀엽죠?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케이스보다는 조금 작거든요. 근데 이게 조그만한 휴지들도 있긴 있으니까 뭐 자주나 이런 데 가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구매를 해봤답니다. 귀엽죠? 이렇게 올려놓고 쏙쏙 뽑아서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안에는 요 판매자한테 같이 구매한 것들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고, 안에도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좀 단단한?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디테일. 짠! 휴지 사야겠어. 이거 막 헉! 예쁘다. 그죠? 요거에 맞는 사이즈의 휴지를 사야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지 이게? 아하, 칫솔 케이스. 이렇게 스테인리스로 돼 있는 칫솔 케이스랍니다. 칫솔 이렇게 4개를 넣을 수 있어요. 짠짠짠짠. 목욕탕이 이렇게 스댕 제품으로 있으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짠! 제가 나중에 이거 하울 다 하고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빗도 팔더라고요. 들고 다니면서 빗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빗도 같이. 햇빛 들어오니까 너무 예쁜데? 그리고 다음은 램프. 상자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짜잔! 너무 귀엽죠? 사이즈 진짜 작아. 제 손바닥 요만해요. 이렇게. 헉, 불도 들어온답니다. 충전이 되어 있네? 이거는 좀 이렇게 놔둬서 보여드려야 하는데, 으아! 진짜 작아! <laughs> 이렇게 작은 줄 몰랐는데. 아, 너무 귀엽다, 그죠? 이거 충전기도 있어요. 이렇게 충전기 있고, 요거는 설명서. 이거 자체도 너무 귀여운데? 미니 램프래요. 헉, 너무 귀엽다. 저희가 이사하면서 인테리어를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집 꾸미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짜자잔! <laughs> 밑에서 올라오기. 요것도 하나 사봤답니다. 귀엽죠? 얘도 요렇게 여기에 액세서리라든지 핀셋 이런 것들 올려두려고 구매를 한 아이예요. 화장대나 요런데 여기 선반에다가 놔둬도 되겠다. 너무 예쁘다, 쨍하고. 그리고 요것은 마그넷입니다. 저희 집이 대면형 주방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대면형 주방에 중간에 이제 후드가 있는데 저는 후드에 이렇게 막 마그넷 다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달아가지고 종이 같은 거, 엽서 같은 거 올려놓고 레시피 같은 거 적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마그넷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이. 이거 봐. 너무 귀엽죠? 이런 애들을 골라가지고 아 귀여워. 이거 뭐야. 진짜 귀엽다. 이렇게 일단 여기에서 짜잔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마그넷을 구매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포장이 되게 예쁜데? 아! 이거는 냄비 손잡이에요. 너무 예쁘죠? 저희는 이제 장갑으로 많이 썼는데 장갑이 은근 걸리적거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쁜 냄비 손잡이가 없나 했는데 이게 딱 있더라고요. 조개 모양? 그리고 색깔도 너무 예뻐. 이렇게 오브제로 그냥 부엌에 놔둬도 예쁠 것 같은? 그리고 이렇게 탁 하면은 너무 쉽게 잘 잡히는. 진짜 예뻐요. 이렇게 막 헉, 오브제로 놔둬도 너무 예쁘죠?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다음에 화병 샀어요. 도자기 화병? 이런 게 국내에서 구매하면 꽤 비싸거든요? 그리고 꽤 두껍고 크기도 사이즈도 있고. 근데 타오바오에 있길래 어떤 퀄리티로 올지 조금 반신반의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깔끔하고 무게감도 있고 너무 잘 온 거 있죠? 깨끗하고 심지어. 그래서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이게 요 디자인 말고도 다른 디자인이 있었는데 다른 디자인도 구매해야겠어요. 안 깨지고 잘 왔어. 너무 괜찮죠? 예쁘다. 그리고 패브릭도 구매를 했답니다. 짜잔.
<laughs> 저희 아이들 식탁 매트로 쓰려고 약간 포근포근한 느낌으로, 아, 엽서도 줬어. 예쁘다. 구매를 했고 <laughs> 너무 귀엽죠? 진짜 약간 베이비 베이비 느낌 나는 요거랑 요것도 예뻐. 엽서를 이렇게 같이 주는구나. 짠! 짠! 애기들 방에 깔아줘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테이블 매트였어. 여기 이 판매자가 디자인 예쁜 이런 패브릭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패브릭들도 많고 되게 괜찮아. 이거 봐. 나 이거 왜 하나밖에 안 샀지? 이런 거 세트로 사야 하는데 너무 예쁘다. 근데 음식 먹다가 흘릴 수 있겠어? 너무 귀여운데? 테이블 매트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제 핸드타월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한 아이랍니다. 이게 타오바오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패브릭도 제가 질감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사기가 조금 무서운? <laughs> 그래서 일단은 하나씩만 사봤거든요. 근데 되게 좋아, 질이. 이것도 엄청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딱 걸어놓고 이제 손 씻고 부엌에서 손 닦는 용도로, 핸드타월 용도로 구매를 했답니다. 이렇게 테두리에 체크 패턴 되어 있는 것도 너무 예쁘네. 이거 빨간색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빨간색은 품절이었을 거예요. 예쁘다. 이런 거 진짜 휘뚤마뚤 잘 사용되는데. 여기 질 괜찮다. 이 판매자 제가 선호라고 해야 하나? 좋아요로 넣어야겠어요. 다 예뻐. 그리고 질도 꽤 괜찮아. 너무 예쁨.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큰 거 <laughs> 액자를 구매했답니다. 짜잔! 아크릴 액자예요. 요거는 A3 사이즈고 큰 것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무슨 사이즈였는지 정확하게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엄청 커요, 이거. 제가 그 구매 목록 보고 정보는 올려드릴게요. 이런 액자가 국내에서 사면 좀 은근 비싸잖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질도 괜찮아. 가볍고 아크릴이라서 위험하지도 않고. 제가 이거 넣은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타오바오에서 산 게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제로포제로 정품 포스터랍니다. 타오바오에 카피 제품도 많이 팔더라고요. 그런 거는 좀 잘 확인을 하고 구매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최대한 카피 제품이 아닌 거를 확인해가지고 조금 신중하게 구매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좀 애매한 게 이거 조명이 조금 애매해요. 제가 이런 조명을 본 적은 없는데 조명은 워낙 카피 제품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좀 저런 디자인은 많이 못 봤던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하긴 했는데 타오바오에서는 일단 카피 제품 진짜 <laughs> 안돼, 조심해야 한다는 거? 띄워볼게요. 예쁘죠? 액자에 넣으니까 느낌이 확 사네. 저희 아이들 방에다가 이렇게 제가 한 3개 가지고 있는데 방에다가 이렇게 DP를 해줄 거랍니다. 아크릴로 돼 있는 거여가지고 사실 넘어졌을 때 위험이 좀 덜하다는 거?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프레임 색깔도 되게 다양하게 있었거든요. 흰색도 있고. 전 검정이 제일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흰색도 같이 구매를 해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노란 <laughs> 카페트를 샀어요. 카페트는 일단 디자인만 대충 보여드리고 실제로 저희 집의 깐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진으로는 좀 하늘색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조금 파랑색 느낌이 나는 아이랍니다. 짠! 발매트! 카페트가 아니라 발매트예요, 발매트. 요런 격자 발매트 있고 보들보들하다. 털은 좀 빠질 것 같긴 한데 엄청 부드러워요. 요거는 브라운색, 요거는 줄무늬. 요렇게 끝에는 사진으로 봤을 땐 브라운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조금 다홍 느낌이 좀 나는데 그 색도 예뻐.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데 짜잔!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죠? <laughs> 제가 직접 깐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장실 앞이랑 아이방 앞에 깔아봤답니다. 이 모가 약간 긴 편이라서 이것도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생각보다 털이 안 빠져. 생각보다 안 빠져. 사용하고 있는데도 안 빠지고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엄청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희 집 부엌에다가도 깔아놨어요. 엄청 부드럽고 부엌에 깔 거는 사이즈를 좀 크게 했거든요. 그래서 엄청 넓게 사용 가능한 아이랍니다. 이렇게 물 떨어질 때 흡수가 되니까 딱 좋아요. 얘도 만족. 이번에 구매한 것들은 거의 다 만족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이어리를 또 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또 다이어리를 구매 안 하면 아쉽잖아요. <laughs> 타오바오에 되게 새로운 디자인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구매를 해봤답니다. 일단 요런 바인더? 제가 지금 현금 챌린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금 챌린지에 필요한 파일들이라든지 이런 게 포함되어 있는 다이어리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마침 제가 좋아하는 이런 반투명한 다이어리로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야 냅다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네. 가격은 역시나 저렴했고요. 요건 요렇게 스티커네요. 무슨 다이어리인지 바인더 체크하는 이런 스티커가 있고, 얘는 그냥 기본 A6 사이즈랍니다. 이렇게 은근 빡빡해 있고, 요건 현금 챌린지라기보다는 스티커 보관하는 바인더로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지퍼팩이 4개, 4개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투포켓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한쪽으로만 넣을 수 있고 투포켓으로 4개. 저금할 때 좋겠다, 그쵸? 이거는 위로 넣는 원포켓. 이렇게. 요것도 아마 4장일 거예요. 요것도 4장. 현금 챌린지 할 때 딱 좋은, 돈이 안 빠지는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축할 때 좋은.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아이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바인더 많은데 바인더 욕심 끝이 없어. 그리고 이런 기본 제품들은 많아도 상관없잖아요. 여기저기 쓸 수도 있고 속지 보관용으로도 써도 되니까 이렇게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제가 또 진짜 예쁜 다이어리 판매자분을 찾았어요. 이렇게 투링으로 되어 있는 다이어리를 판매하고 있는데 A7도 있었고 A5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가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예쁘고 속지를 같이 판매하는데, 저는 이거 속지 같이 온 줄 알았더니 속지는 따로 사야 했던 거네요. 속지도 되게 예뻤어요. 근데 속지도 예쁘고 스티커도 있었는데 스티커는 품절이었어. 다음에 구매할 기회가 되면 이 판매자한테 다이어리랑 속지랑 스티커 품절 안 돼 있으면 살려고요. 짠.
포장도 꼼꼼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긴 이렇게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표구할 때 엽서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스티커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 예쁘죠? 약간 저희 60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링이 두 개니까 조금 새롭다고 해야 하나? 요 편지 봉투 모양의 다이어리 뚜껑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 판매자분이 이 다이어리를 이제 사진을 찍잖아요. 판매하려고. 거기에 다이어리 꾸며놓은 게 진짜 너무 예뻤어. <laughs> 완전 내 스타일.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뭐야, 이것도 너무 감성적이다. 덤으로 온 속지 좀 보세요. 이건 메모지. 어떤 감성인지 아시겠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속지도 진짜 예뻤고, 스티커 못 산 건 너무 아쉬워요. 왜 품절이었던 거야? 이거 봐. 속지 서비스로 받은 두 개밖에 없어. 너무 아쉽다. 요거 뭐 어디다 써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근데 그냥 예뻐. 이렇게. 그리고 뭔가 이 링이 두 개 있는 것도 예뻐요. 더 깔끔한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거는 메모지 같네요. 이건 똑같은 그건데 디자인인데 얘는 속지로 나온 거고 얘는 메모지로 나온 건가 봐요. 사이즈도 똑같네. 구멍을 뚫고 안 뚫고의 차이구나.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얘도 구멍 뚫으면은 이제 속지로 사용이 가능한 거죠. 이렇게. 이거 이 사이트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 A7도 예뻤어요. 근데 A7이었나? 다른 거는 또 단추가 이렇게 두 개 있더라고요. 요런 모양인데 두 개였나? 그래서 저는 근데 원 단추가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일단 얘를 선택했답니다. 이거 나중에 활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걸로 저 저축 바인더 만들려고요. 얘네는 이렇게 속지 만들어서 사용해줘야지. 그리고 또 엄청 귀여운 <laughs> 바인더를 구매했답니다. 약간 일본 느낌? 일본 다이어리 느낌? 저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조금 번거로워. <laughs> 이 끈을 다 풀어야 해가지고. 어쨌든 이 끈을 풀고 이렇게. 귀엽죠? 뭔가 일기장? 소중한 거를 보관해야 할 것 같은 느낌? 조금 번거롭지만 그래도 예쁘다는 거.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말아서 주면 돼요.
한 번만 딱 해도 되겠다. 그리고 이것도 현금 바인더 용으로 나왔는지 요런 걸 같이 주더라고요. 가계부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나 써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구매를 했답니다. 헉, 양도 꽤 많아. 가계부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딱 속지 느낌으로 양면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얘네도 요런 지퍼팩이랑 세트로 있었답니다. 지퍼팩 너무 많아졌는데? <laughs> 이런 견출지도 있고 사이즈별로 있네. 그리고 오, 이거는 3포켓. 근데 양면은 아니에요. 한 면만, 단면만 되어 있네. 이거는 아까 봤던 원포켓. 이렇게인가 보다. 원포켓짜리도 5장 있어요. 3포켓 원포켓이고 요거는 지퍼팩. 뭐가 엄청 아이템이 많아진 느낌이에요. 현금 챌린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도 사실 아이템이 많지만. 요렇게 바인더. 그리고 요런 마이 시스템이라는 바인더도 구매했는데 이거는 일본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진짜 깔끔하고 심플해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답니다. 색상도 진짜 많이 있었어요. 근데 색상이 거의 품절. <laughs> 제가 원하는 거는 요런 투명이었어가지고 상관은 없었거든요. 핑크색도 있었는데 핑크색은 또 예뻤던 것 같기도 하고 블랙이 있었나? 다음에 블랙이 있으면 블랙도 구매하려고요. 요거는 A6 사이즈고 요거는 A7 사이즈고, 이게 또 귀여운 게 뭐냐면 이거 봐. 링이 투명이야. 너무 귀엽죠? 심플하면서 예쁜? 이렇게 넣나 이럽니다. 이런 포켓이 있어가지고 메모지라든지 아니면은 커버 꾸밀 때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이런 파일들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꽂기 좋은. 얘가 미니 A7 사이즈고 얘가 A6 사이즈고, 제가 이거 두 세트씩 샀거든요. 근데 빨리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요거 하나씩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활용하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얘는 아직 앞에 아무것도 안 꾸며줬어요. 이거는 제가 현금 챌린지 할 때 주간 바인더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 이건 그냥 속지 만든 거고, 이렇게 1주, 2주, 3주, 4주, 5주. 1월달은 5주까지 있으니까 주간 예산을 넣어놓은 아이랍니다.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딱 좋아. 이게 링이 굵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넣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저축이라든지 예산을 넣기에는 조금 빡빡할 것 같고, 예산까지는 괜찮은데 일주일 예산 넣는 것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축하는 건 돈이 계속 모이잖아요. 그럼 점점 두꺼워지는데 얘네 링 자체가 두꺼운 아이들이 아니어가지고 저축으로는 별로일 것 같은데 딱 요런 예산 바인더나 일주일 바인더로 사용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뻐. 깔끔하고. 그리고 요거는 A7. 제 원래 가지고 있던 속지들 넣어봤어요. 귀엽죠? 깔끔해. 얘도 여기 있었거든요. 종이 떼버렸어. 그리고 얘는 또 이렇게 포켓 형태로 있고 A7도 뒤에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어떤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현금 챌린지 소개한 영상도 촬영하고 업로드할 예정이거든요. 그때도 요 속지들도 보여드리려고요. 속지 너무 귀엽죠? 옷 포장 비닐로 만든 속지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현금 챌린지 이제 아이템 소개하면서 보여드리려고요. 짜잔, 이렇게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오바오에서 최근에 구매한 것들을 또 하울을 해봤는데 배송은 조금 오래 걸리긴 하는데 진짜 다양한 제품들이 너무 합리적인, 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있으니까 타오바오는 진짜 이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타오바오에서 제가 계속 구매를 할 수 있게 된다면 더 좋은 제품으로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직접 활용하고 있는 것도 계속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